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일요일 아침마다 찾아뵙고 있죠. 영상 칼럼 굳은 땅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전국적으로 한파가 몰아닥치고 있고 눈이 내린 곳도 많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 제주도 제법 쌀쌀하고 산간 지방에는 폭설이 내렸다고 하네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강 각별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굳은 땅은 두 가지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이맘때쯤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서 가장 신경을 써야 할 게 뭘까요? 여러분, 미끄러지지 않는 겁니다. 눈이 많이 내렸고 땅이 얼어 있잖아요. 외출하다가 넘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아주 위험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스승님들, 그 중에서도 무려 세 분이나 미끄러져 넘어져서 돌아가신 분들이 있다는 얘기죠. 한 분은 산부인과 분야의 대가죠. 특히 폐경 이후에 내분비학을 개척한 분으로 많은 분들의 존경을 받았던 분인데, 이분은 헬스클럽에서 러닝머신 뛰다가 은퇴 후에 그만 넘어지셔서 머리를 다쳐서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또 한 분은 병리학의 대가입니다. 명강연으로 널리 알려진 그야말로 젠틀맨, 많은 학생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분인데, 이분은 간단한 수술을 받기 위해 대학병원에 입원했다가 세상에 어처구니 없게도 병실에서 그만 미끄러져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침대 모서리에 복부를 부딪혀서 간의 혈관이 터져서 뇌출혈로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또 다른 한 분은 성형외과 분야의 대가죠. 특히 악안면 기형 수술을 도입한 이분도 정말 참 이름만 대면 알만한 명의이신데요. 은퇴 이후에 이곳 제주에 정착해 있다가 바다 낚시하다가 그만 갯바위에서 미끄러져서 익사해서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세 분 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고 미끄러져서 돌아가셨다. 나이 드신 분들이 아무래도 근육의 힘이 떨어지고 균형 감각이 낮으니까 넘어질 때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어르신분들 요 며칠만이라도 추울 때는 외출을 안 하는 게 좋겠어요. 특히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 넘어지면 뼈가 마치 마른 식빵 부러지듯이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몇 몇 주 몇 달 동안 자리에 누워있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뼈가 부러졌을 뿐이지만 혈관이 막혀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 외출을 삼가하고 불가피하게 해야 될 경우라면 장갑을 끼고 손을 호주머니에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반드시 빼서 넘어질 때는 손을 짚어야 한다. 그래서 머리나 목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이야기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넘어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요, 조금 딱딱한 내용인데 우리가 한번 되새겨 봄직합니다. 며칠 전에 뉴스를 통해 보도가 됐죠. 그 먹는 임신 중지약 미프진의 국내 도입이 무산됐다라는 소식이네요. 이거는 우리가 한번 좀 짚어봐야 할 내용입니다. 자, 보통은 이제 원하지 않는 임신을 우리가 중단할 때 낙태 시술을 산부인과에서 많이들 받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낙태 시술은 산모가 받는 신체적인 좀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선 특히 임신 10주 이내의 초기일 때는 먹는 임신약, 미프진이라는 상품명으로 비교적 좀 간단하게 산모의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임신을 중단시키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죠. 이미 미국이나 유럽을 비롯한 주요 선진국 70여 개 국가에서는 합법화되어 있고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게 안 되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낙태를 해야 한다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낙태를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건 굉장히 첨예한 논쟁거리고, 제가 감히 함부로 뭐 찬성해야 한다 반대해야 한다 유권해석을 낼 수는 없고요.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1년에 32,000여 명의 여성들이 낙태 시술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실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면 더군다나 이제 법적으로도 올해 1월 1일부터 낙태 시술을 처벌하지 못하도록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현실을 감안할 때 뭐 낙태를 찬성한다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현실적으로 수만 명의 여성들이 낙태를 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이분들이 좀 건강을 해치지 않는 좀 더 안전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미프진이라는 이 약은 뭐 역사가 오래된 약입니다. 30년도 넘었어요. 프랑스에서 원래 개발이 됐고 RU486이라고 소개가 됐잖아요. 지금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초기 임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음지에 두면 안 되고, 지금 우리나라 불법으로 돼 있으니까 뭐 인터넷 같은 걸 통해서 비공식적으로 사갖고 집에서 몰래 먹다가 부작용이 많이 생기잖아요. 의사의 감독 아래에서 쓸 수 있도록 이제는 양성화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미프진이라는 먹는 임신 중지약을 빨리 도입을 하고 합법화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좀 촉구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쪼록 이번 주도 건강하시고, 제주도가 이 날씨가 많이 춥네요. 다음 주 또 일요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